제가 원하는 걸 했어요. 다 덮고 새로운 그림을 그리는. 저 안에 배랑 따지면 꽃이랑 다른 고래랑 파도랑 이런 게 다 있는 거잖아요. 저 안에 다 있다니까요. 없어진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오늘 보고 싶쇼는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 마음속에 다 있잖아요. 이걸 저는 표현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꼭 이걸 다 덮고 새로 그림을 그리고 싶었어요. 물론 작가님들이랑 우리 몬베베 분들 또 보고쇼 좋아해 주신 분들이 처음에 제가 더 덮었을 때 아쉬워하셨겠지만 오늘이랑 똑같다고 생각해요. 오늘 아쉬운 마음이랑. 결국에 새로운 더 다른 고래로 태어났잖아요. 그쵸? 아주 만족스러워요. 맨날 그림 그릴 때 만족스럽지 않다가 오늘 마지막에 딱 만족스럽게 완성시켰어요. 그쵸? 저 그림을 보면 그 전에 있었던 배나 파도들이나 생각이 나잖아요. 아, 나는 저 그림 뭔지 아는데. 저 그림 옛날에 막 그거 다 원래 딴 거 있었는데 그거 덮은 거다? 하고 알고 있는 것처럼 오늘이 끝이 나도 <clears throat> 보고쇼 끝이 나도 아, 근데 보고쇼 이거 편 재밌었다? 아, 나 그때 옛날에 봤는데 라는 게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. 다 했다.